임용고시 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합격은 막연한 노력이 아닌 설계하는 것이라는 메시지로 시작해보려 합니다. AI가 분석한 수많은 합격생 데이터를 바탕으로 구축된 여러분만의 1차 합격 시스템을 소개합니다. 이제 막연한 노력은 끝내고 여러분의 수험 생활을 정교하게 엔지니어링할 시간입니다. 혹시 합격 수기를 아무리 읽어도 오히려 길을 잃는 것 같은 경험을 해보셨나요? 100명의 합격생에게 100가지 공부법이 있다는 말처럼 정보는 넘쳐나지만 파편적인 정보들은 서로 충돌하며 불안감과 혼란을 가중시킵니다. 특정 개인의 성공 사례가 나에게도 통하리라는 보장도 없죠. 저희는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수천 명의 합격 수기 데이터에서 AI를 통해 반복되는 성공 패턴과 핵심 원칙을 추출했습니다. 이 자료는 한 개인의 의견이 아닌 집단 지성의 통찰을 담은 합격의 설계도이니 안심하고 따라오세요. 1차 합격을 위한 저희의 엔지니어드 성공 시스템은 세 가지 강력한 기둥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합격은 이 세 가지 요소가 유기적으로 결합될 때 비로소 완성되는 하나의 시스템이기 때문이죠. 첫 번째 기둥은 THE BLUEPRINT 합격의 청사진입니다. 흔들리지 않는 수험의 방향과 원칙을 설정하는 단계입니다. 두 번째 기둥은 THE METHOD 성공의 실행 방법론입니다. 데이터를 통해 검증된 가장 효율적인 학습 전략들을 담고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기둥은 THE TOOLS 성취의 가속 도구입니다. AI를 포함하여 여러분의 노력을 극대화할 최첨단 도구들을 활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첫 번째 기둥 THE BLUEPRINT 합격의 청사진을 설계하는 가장 먼저 할 일은 바로 변수라는 안개를 걷어내는 것입니다. 최고의 학습 효율은 안정된 환경에서 나오기 때문에 공부 외적인 변수를 최소화하는 것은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저희는 AI 분석 기반 체크리스트를 통해 합격생들이 본격적인 공부 시작 전 공통적으로 미리 해결했다고 응답한 항목들을 찾아냈습니다. 첫째, 자격 요건을 선제적으로 확보하세요. 한국사 시험, 교직 인적성 검사, 각종 필수 교육 이수 여부 등을 미리 확인하고 해결해야 합니다. 둘째, 학사 관리를 최종 점검하세요. 졸업 요건, 학점, 필수 수강 과목 등 누락된 부분이 없는지 재확인해야 합니다. 셋째, 개인생활 변수를 제거하세요. 사랑니 발치나 미뤄왔던 병원 치료 등 수험 기간 중 집중을 흐트러뜨릴 수 있는 모든 잠재적 요소를 미리 처리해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수많은 공부법 속에서 나만의 길을 찾는 방법도 청사진의 중요한 부분입니다. 합격 수기는 단순히 복사하는 것이 아니라 분석하여 나만의 방식으로 재창조해야 합니다. 이를 위한 세 단계가 있습니다. 첫째, 상반기 이전의 초기 탐색 단계에서는 최대한 많은 합격 수기와 공부법 관련 서적을 읽으며 단권화, 기출 분석, 인출 스터디와 같은 공통적인 핵심 원칙을 추출합니다. 둘째, 선택과 집중 단계에서는 자신에게 가장 큰 영감을 주는 23개의 합격 수기를 멘토로 삼아 주기적으로 읽으며 자신의 방향을 점검합니다. 마지막으로 본격적인 수험 시작 후에는 정보 차단이 필요합니다. 일단 자신만의 방법론이 정해지면 더 이상 새로운 합격 수기를 찾아보지 않습니다. 이는 타인과의 비교로 인한 불안감을 차단하고 자신의 시스템에 대한 믿음을 유지하기 위함입니다. 이제 두 번째 기둥, THE METHOD 검증된 학습 전략을 실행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지식의 파편을 하나의 강력한 무기로 만드는 단권화의 힘입니다. 흩어진 정보는 시험장에서 힘을 발휘하기 어렵습니다. 모든 지식을 하나의 체계로 엮어 필요할 때 즉시 인출할 수 있도록 만드는 과정이 바로 단권화입니다. 기본서, 심화서, 기출문제, 모의고사 해설, 스터디 자료 등 모든 자료를 통합하고 재구조화하는 것이죠. AI 분석 결과 모든 합격생이 단권화를 강조하는 이유는 명확했습니다. 첫째, 효율성입니다. 시험 막판 단 한 권으로 전 범위를 빠르게 회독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900쪽 분량을 최종 150쪽으로 압축하는 것이죠. 둘째, 연결성입니다. 분절된 개념들이 유기적으로 연결되며 시너지 효과가 발생합니다. 셋째, 심리적 안정감입니다. 이것만 보면 된다는 확신이 불안감을 줄여주기 때문입니다. AI가 분석한 효과적인 단권화 프로세스를 단계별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베이스 캠프 설정입니다. 자신에게 가장 잘 맞는 강사의 교재나 기본서를 중심축으로 설정합니다. 두 번째, 정보 통합입니다. 다른 교재나 기출 해설, 모의고사에서 얻은 새로운 정보나 보충 설명을 포스트잇이나 타이핑을 통해 기본서의 해당 파트에 추가합니다. 예를 들어 된소리되기 파트의 모든 관련 이론, 심화 내용, 문제 유형을 한 곳으로 모으는 것이죠. 세 번째, 구조화 및 시각화입니다. 내용을 단순히 옮기는 것을 넘어 자신만의 논리로 재배열하고 마인드맵, 표, 다이어그램 등을 활용합니다. 중요도에 따라 형광펜 색상을 달리하여 위계를 표시하는 것도 좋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최종 압축입니다. 시험 한 달 전, 기존 단권화 노트에서 핵심 키워드와 가장 취약한 부분만 추출하여 3050페이지 분량의 초압축 요약본을 만듭니다. 시험장에는 이것만 들고 가서 최종 점검을 하는 겁니다. 시간이라는 자원을 지배하는 시스템, 합격생들의 스케줄 설계법도 중요합니다. 계획은 실천 가능성이 핵심입니다. 처음부터 무리하기보다 점진적으로 학습 시간을 늘려나가는 빌드업 전략이 유효합니다. 상반기 1월부터 6월까지는 개념 이해와 시스템 구축기입니다. 이론의 깊이 있는 이해와 자신만의 공부 루틴을 확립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순 공부 시간은 89시간을 목표로 하고 주 1회는 휴식 또는 보충 학습 시간으로 유연하게 활용합니다. 학습 내용은 교육학 및 전공 기본 이론 강의 수강과 당일 복습, 형성평가 스터디에 집중합니다. 하반기 7월부터 11월까지는 문제풀이와 실전 적용기입니다. 문제 해결 능력 극대화와 실전 감각 체화가 목표입니다. 이때는 순 공부 시간을 1012시간 이상으로 증대하고 휴식 시간은 최소화합니다. 문풀 및 모의고사 강의를 수강하고 단권화를 무한 회독하며 기출 변형 문제 풀이에 집중합니다. 아는 것을 진짜 아는 것으로 만드는 기술, 바로 인출액티브 리콜입니다. 지식을 머리에 넣는 것 인풋보다 꺼내는 것 아웃풋을 더 많이 연습해야 합니다. 시험은 결국 아는 것을 시간 안에 정확히 꺼내는 능력의 싸움이기 때문이죠. 이를 위한 효과적인 인출 방법들을 알려드립니다. 첫째, 백지구술 인출입니다. 특정 주제에 대해 책을 덮고 아는 것을 백지에 모두 쓰거나 말로 설명해보는 가장 기본적이고 강력한 방법입니다. 둘째, 셀프 퀴즈 제작입니다. 학습한 내용을 기반으로 스스로 객관식, 단답형, 서술형 문제를 만들어 풀어보고 짝 스터디를 통해 서로 문제를 내주는 것도 효과적입니다. 셋째, 8-4-2-1 회독법입니다. 전체 범위를 8일 주기로 1회독, 그 다음 4일 주기로 1회독, 그 다음 회주기를 점차 줄여나가며 단기 기억을 장기 기억으로 전환하는 방법입니다. 시험 직전에는 1일 만에 전 범위 1회독을 목표로 하는 것이죠. 이제 세 번째 기둥, THE TOOLS 여러분의 노력을 극대화할 최첨단 도구인 인공지능 AI 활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AI는 단순히 정답을 찾아주는 검색 엔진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사고를 자극하고 개념 이해를 돕고 학습 과정을 가속화하는 대화형 학습 파트너입니다. 합격생 데이터 기반으로 도출된 AI 활용의 3대 원칙이 있습니다. 첫째, 명확한 역할 부여, 즉 역할 부여 role minus playing입니다. AI에게 너는 이제부터 전문가야라고 특정 역할을 지정해주세요. 둘째, 구체적인 맥락 제공, 즉 맥락 제공 context minus providing입니다. 나의 현재 지식 수준과 학습 목표를 설명하여 AI가 더 정확한 도움을 줄 수 있도록 합니다. 셋째, 깊이 있는 질문, 즉 꼬리 질문 deep minus questioning을 통해 왜, 어떻게 다른데? 와 같이 표면적 이해를 넘어설 수 있도록 유도해야 합니다. AI 활용 실천 가이드 첫 번째, 추상적 개념을 내 것으로 만드는 deep dive prompt입니다. 강의를 듣고 책을 읽어도 특정 개념이 모호하고 와닿지 않을 때 활용하기 좋습니다. 먼저 소크라테스식 문답법입니다. 예를 들어 AI에게 교육심리학 전문가 역할을 부여하고 비고츠키의 근접 발달 영역 개념을 완전히 이해하도록 소크라테스식으로 계속 질문해 달라고 요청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핵심 질문 생성입니다. 특정 내용에 대해 깊이 있게 이해하기 위해 왜, 만약 라면? 의 형태로 핵심 질문 세 가지를 만들어 달라고 요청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비유와 예시 활용입니다. 정보 컴퓨터 임용고시를 준비하는 학생이라고 말하고 운영체제의 세마포어와 mutex의 차이점을 식당의 화장실 대기 상황에 비유해서 설명해 달라고 요청할 수 있습니다. AI 활용 실천 가이드 두 번째, 나만의 맞춤형 문제집과 암기 도우미를 만드는 방법입니다. 학습한 내용을 점검하고 싶지만 마땅한 문제가 없거나 암기할 내용이 너무 방대할 때 유용합니다. 첫째, 맞춤형 객관식 단답형 문제집 생성 프롬프트입니다. 특정 텍스트를 기반으로 임용고시 1차 시험 스타일의 객관식 문제 5개를 만들고 정답과 상세한 해설, 그리고 매력적인 오답을 포함해 달라고 요청할 수 있습니다. 둘째, 핵심 키워드 빈칸 퀴즈는 기입형 시험에 대비하기 좋습니다. 특정 이론 원문에서 핵심 키워드 5개를 골라 빈칸으로 만들고 아래의 정답 리스트를 제시해 달라고 요청하세요. 셋째, 청킹 및 암기법 카드입니다. 도덕윤리 과목의 롤스 정의론 두 가지 원칙과 하위 원칙들을 기억하기 쉬운 두 문자 암기법이나 스토리를 만들어 달라고 요청하여 효율적으로 암기할 수 있습니다. AI 활용 실천 가이드 세 번째, 논리적 답안 작성을 위한 AI 스터디 파트너 활용법입니다. 서술형 답안을 작성했지만 내 논리가 명확한지, 핵심 키워드를 잘 사용했는지 객관적인 피드백이 필요할 때 아주 유용합니다. AI에게 너는 임용고시 채점관이야 라고 역할을 부여한 뒤 자신의 답안을 붙여넣고 두괄식 구성, 핵심 키워드 포함 여부, 논리적 흐름 세 가지 기준으로 평가하고 개선할 점을 구체적으로 제안해 달라고 요청하세요. 화면의 예시처럼 논리적 비약 발생, 핵심 키워드 누락, 구체적 예시 피력, 더 나은 표현 제안, 두괄식 구성 강화 필요 등 상세한 피드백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내 주장에 대해 예상 가능한 반론을 한 가지 제기하고 그 반론을 내가 어떻게 재반박하면 논리를 더 강화할 수 있을지 조언해줘와 같은 프롬프트로 자신의 논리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의 첫 번째 도미노를 넘어뜨릴 시간입니다. 합격은 어느 날 갑자기 찾아오는 기적이 아닙니다. 오늘 여러분이 설계하고 실행하는 이 작은 시스템 하나, 정교하게 세운 계획 하나가 바로 첫 번째 도미노입니다. AI가 분석한 합격생들의 공통점은 거창한 계획이 아닌 매일의 작은 성공을 쌓아나가는 시스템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오늘 배운 원칙과 도구를 활용해 여러분의 첫 번째 도미노를 넘어뜨리십시오. 그 작은 움직임이 연쇄 반응을 일으켜 최종 합격이라는 가장 큰 도미노를 쓰러뜨릴 것입니다. 여러분의 1차 합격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